아, 근사합니다. 아니, 우럭을 잡았어요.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습니까? 우럭. 볼락 보이세요?
자, 서서 이제 목줄 보입니다. 왔습니다. 왔어. 참돔. 참돔, 참돔 대박. 야, 예쁩니다.
이야, 참돔 200.
예뻐. 야, 후킹 제대로 됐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이는 곳이 쑥섬이고요. 여기는 통영 중화마을, 중화좌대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바람도 적절하고요. 근사합니다. 너무 멋져요. 어촌 계장님이 중화좌대를 이제 운영하고 계시는데, 이제 계장님 배를 타고 지금 이제 좌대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근사합니다. 아마도 깜깜해서 잘 안 보일 거예요. 지금 8시 40분 정도 됐고요. 지금 볼락이 지금 두 마리가 잡혔어요. 그래서 볼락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원투로는 입질이 전혀 없는데요. 지금 여기 중앙 앞에서는 좀 볼락이 사이즈도 꽤 괜찮네요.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볼락 잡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볼락 찍어 먹는 거지? 아이고, 또 잡았습니다.
잘 잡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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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락 같은데 힘이 있어, 힘이 있어. 어이구, 이름도 크다, 이름도 크다. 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거 보세요. 자, 볼락입니다, 볼락. 아이고, 보이시나요? 야, 낚시는 볼락이지요. 재밌습니다. 이야, 볼락입니다, 볼락. 아이고, 귀여워라. 볼락 낚시는 이게 재미죠, 그죠? 아이고, 근데 이게 자세가 안 나오니까. 으차.
네. 아저씨 어디요? 여수. 난 왠지 지금 방금 던지는 원투에서 뭔가 일이 일어날 것 같아. 한번 되게 세게 칠 것 같아. 그래서 느낌상 참돔 한 마리 더 걸을 것 같아.
이거 진짜.
옆에서 아주 비웃는 느낌이 나는데 사실 어제 참돔 25cm 잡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도달 류선생님 왔습니다. 지금 딸랑딸랑 소리 났거든요. 야, 지금 뭘까요? 밑걸림이 제발 아니길. 딸려옵니까? 낚싯대가 움직일 정도로 지금 컸거든요. 자, 서서 이제 목줄 보입니다. 왔습니다. 왔어. 참돔! 참돔, 참돔 대박. 참돔이야.
참돔이다.
참돔 대박.
참돔.
참돔 아싸 대박 대박 대박. 야야.
이거 안돼.
야, 예쁩니다.
이야, 참돔 200.
예뻐. 야, 후킹 제대로 됐습니다.
야.
후킹 제대로 됐네요. 아.
아. 그런데도 저렇게 비웃는다는 건 사람이 겸손하지 못하다는 얘기지.
잡았나 본데?
너?
잡았어, 잡았어.
오, 잡았네. 뭐야, 전복거린다. 뭐야.
야, 존나 커, 존나 커. 야, 존나 커, 존나 커.
잠깐.
야, 불 비춰봐, 불.
욕하지 말고.
나 불이 없어, 지금.
뭐야?
존나 커, 존나 커, 존나 커.
볼락이야? 야, 너 우럭을 잡았어.
우럭이야?
어.
오.
아니, 우럭을 잡았어요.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습니까? 우럭. 야, 첫수치고 너무 큽니다. 우럭을 잡았어요.
우럭, 우럭, 우럭. 아유, 씨, 이거 눈물이 날라고 합니다.
야, 우럭을,
여기 남해안 내려가지고 이놈 잡으려고 그냥.
야, 나 참 진짜.
진짜, 씨.
응?
주둥이를 잡아, 주둥이, 주둥이. 아니, 주둥이를 잡으라고.
아, 싫어.
아니, 주둥이를 집게로 잡으라고.
아, 이 집게가 작어.
입 열었을 때.
아, 이거를 이렇게 하라고? 야, 우럭도 사이즈 큰 걸 잡았네. 채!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무슨 좀 포즈는 좀 이상하지만. 자, 여기는 우럭밭입니다. 아, 처음에는 고기가 없다라고 했는데요. 여기는 우럭밭이었습니다. 우럭이란다. 볼락과 우럭밭입니다. 여기는. 아유. 또 잡았어. 볼락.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또가캠핑님이 오늘 사실은 의기소침했었는데 제가 8시 40분쯤에 너 분명히 잡는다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꼭 큰 놈 잡는다고 했는데 정말 9시 10분에 잡았어요. 아, 멋진 예언 아닙니까? 예언. 멋집니다.
8시 한 20분쯤부터 소주 한잔 먹고 저녁을 먹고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요. 오늘 접자 이런 분위기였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그냥 루어대로 재미서 한번 던져보려고 했는데 볼락이 잡힌 거예요. 근데 볼락이 잡히자마자 곧바로 우리 또가 캠핑님이 자기 낚시 안 하겠다고 하더니 <laughs> 곧바로 또 낚시를 하네요. 이제 바람이 많이 부네요. 잘 안 보이겠지만 바람이 많이 불고요. 아유, 이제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춥다 그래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또 물어주네요.
있어? 맞나?
아이고, 귀여운 볼락입니다. 자, 볼락 보이세요? 아이고, 귀여운 볼락입니다. 볼락 왔다. 볼락 왔다.
봐봐, 내가 이게 불 붙이고 있으니까 온다니까.
아니, 그렇게 안 해도 와.
알았어?
아니, 볼락이 아까보다 좀 많이 빠진 것 같아. 근데 맥주 다 먹었니?
맥주?
응.
몰라.
너 하나 먹었어?
나 하나 먹었어. 하나 있겠지.
4개 산 거 아니었냐, 맥주?
모르겠다, 나는.
그렇지. 너는 모르지. 네가 안 샀으니까. 아쉽습니다. 낚싯대가 터졌네요. 바닥에 있는 로프에 걸렸어요. 로프에 걸려 터졌고요. 저는 여기서 접을까요, 낚시? 자, 다시 백업했습니다. 아이고. 자, 지금 한 11시 정도 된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볼락 낚시로 우리 또가 캠핑 우럭하고 잡았는데요. 아, 오늘은 좀 늦어서 내일 아침에 또 일찍 일어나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만 종료하고 내일 또 아름다운 해를 바라보면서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 도달류선생입니다. 2박 3일 동안 중화항 앞에서 캠핑을 했는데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조과도 많이 좋았고요. 우리 어촌 계장님이 너무 또 배려를 해주셔서 어촌 계장님께 고기 다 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얼마나 고기가 잡혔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베도라치 봐라.
야, 좀 튄다.
보이가 야, 이 우럭.
야, 꽤 괜찮네.
야, 볼락도 사이즈 좋네.
어?
이 정도면 뭐 훌륭하다, 야.
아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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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우리 매운탕 끓여 먹을게요.
그러니까 매운탕 그러면 되지.
예, 감사해요.
나 손 한번 씻자.
예, 씻고
야, 이거 베도라치 맛있어요.
예, 이거는 해 떠먹은 맛이 나.
아, 베도라치 맞아, 맞아.